오늘의 실험 제목이 무엇인가요? 네, 맞아요. 오늘의 실험 제목은 로봇 팔 만들기예요. 여러분들은 혹시 가만히 앉아서 물건을 가져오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만화처럼 팔이 늘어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오늘은 멀리 있는 물건도 집을 수 있는 로봇팔을 만들어 볼 거예요. 실험을 시작해 볼까요?
재료를 살펴볼까요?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나무젓가락 두 개를 고무줄로 묶은 후 X자로 만들어 주세요. 양쪽 끝에 나무젓가락을 고무줄로 연결해 주세요. 연결한 나무젓가락을 겹쳐서 한가운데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사진과 같이 나무젓가락을 벌려서 X자로 만들어주세요. 3번, 4번 과정을 한 번 더 해주세요. 완성한 로봇팔로 물건을 잡아보세요.
실험 퀴즈.
무엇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걸까요? 이것은 사람의 손, 발과 같은 동작을 하는 기계입니다.
결과 정리. 어떻게 되었나요?
엄마가 고구마를 삶아 주셨어요. 냄비에서 뜨거운 고구마를 꺼내다가 손이 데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저 뜨거운 냄비 속에서 고구마를 손에 대지 않게 꺼낼 수 있는 로봇팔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시간에는 나무젓가락을 이용하여 로봇팔을 직접 만들어 보았어요. 그 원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한쪽 손잡이를 벌렸다가 오므리면 다른 쪽이 오므려지면서 물체를 집어요. 집게 부위에 고무줄을 감았더니 물체가 더 잘 집어져요.
과학 원리. 왜 그럴까요?
나무젓가락으로 만든 로봇팔의 원리는 지레의 원리를 이용한 것이에요. 간단하게 가위를 생각하면 돼요. 지레는 힘을 주는 힘점과 받침대인 받침점, 힘이 작용하는 작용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가위는 손잡이가 힘점, 손잡이가 엇갈리는 중간 부분이 받침점, 물건을 자르는 부분이 작용점이에요. 가위의 손잡이를 움직이면 가위의 날이 움직이며 종이를 자르는 것처럼 앞에서 만든 로봇팔도 손잡이를 움직이면 집게 부분이 움직여서 손으로 만지기 힘들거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는 물건을 편리하게 잡을 수 있지요. 나무젓가락을 고무줄로 고정시키고 힘을 주면 힘을 주는 부분이 힘점, 물건을 잡는 부분이 작용점, 날이 합쳐지는 부분이 받침점이에요.
퀴즈 퀴즈. 평가 정리.
1번. 다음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차례대로 써보세요. 나무젓가락을 고무줄로 고정시키고 힘을 주면 힘을 주는 부분이, 물건을 잡는 부분이, 양날이 합쳐지는 부분이 이것이에요. 2번. 나무젓가락으로 만든 로봇팔의 원리는 무엇인지 적어보세요.
심화학습.
1번. 다음 보기에서 설명한 지뢰는 어떤 지뢰인지 쓰세요. 힘점 받침점 사이의 거리가 작용점 받침점 사이의 거리보다 짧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주어야 하는 힘은 더 크지만 작용점과 받침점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세밀하고 정교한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지뢰예요. 2번. 우리가 사용하는 도구 중에 지뢰의 원리를 이용한 것을 쓰고 지뢰의 종류도 적어보세요.
세상을 바꾼 발명 이야기.
오늘의 세상을 바꾼 발명 이야기는 대포입니다. 중국 송대에는 대포공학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대포의 조상, 즉 대나무로 만들어진 불창이 개발되었습니다. 한쪽 끝에서 화약을 점화하면 모래나 납으로 된 탄알 또는 도자기 파편들이 적을 향해 발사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1100년대 초에 이르러 금속이 대나무를 대체하자 불창은 불간 혹은 폭발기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초기의 대포들은 대포알을 45m 거리까지 던질 수 있었습니다. 한 세기가 지난 후 이들은 성벽을 부술 정도로 강력해졌고 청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이후의 대포들은 무쇠로 만들어졌으며 바퀴가 달린 것도 있었습니다.
창의 문제.
스토크. 각각의 세로줄, 가로줄에는 중복되는 숫자가 없어야 해요.